오늘 이 새벽 가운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음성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사십 절 말씀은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또 유명한 표적이 등장을 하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표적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깨달음 한 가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데 질문이 한 가지 생깁니다. 왜 제자들은 그 바다를 건너가게 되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제자들은 아마도 그 바다를 건너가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건 바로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어요. 오병이어 사건에서 예수님께서는 큰 인기를 얻으셨습니다. 영향력을 얻으신 것이죠. 사람들이 환호하기 시작했어요. 큰 인기를 얻고 영향력을 얻은 이후에 이제 깃발만 꽂으면, 사람들만 모으면 이제 로마를 정복하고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찾아온 것이죠. 사람들이 환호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고 말 한마디면 모든 세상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힘과 영향력을 가진 그 찰나에 그 바다를 건너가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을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이 결정이 기분이 좋은 결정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제자들은 그 바다를 건너가게 되었을까요? 그것을 같은 기사를 다룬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그 바다를 건넌 이유가 무엇이에요? 예수님께서 시키셨습니다. 재촉하셨대요. 너희들 지금 바다를 건너가라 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시고 재촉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가고 싶지 않았지만 바다를 건너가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있습니까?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가고 싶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니 그 바다를 건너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것은, 그렇게 순종했으면, 예수님께서 가라고 한 길을 갔으면 그 길이 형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가기 싫은 길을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셔서 억지로 그 길을 따라갔으면 그 순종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아무런 반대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길이 잘 풀려야 되는데, 자, 오늘 본문을 보시죠. 현실은 어떠했는가? 오늘 본문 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라고 말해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예수님께 순종하여 첫 발을 내디뎠어요. 근데 결과는 무엇입니까? 풍랑이 찾아온 것이죠. 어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그냥 풍랑도 아닙니다. 생명을 뺏어갈 만큼 큰 풍랑이 제자들의 삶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에서 중요한 영적인 원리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지라도 때로는 무엇이 찾아온다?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할지라도 때로는 반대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넘어짐이 있고 아픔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속상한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복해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줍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이상히 여기지 말고, 때로는 시험이 찾아올 텐데 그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당황하지 말아라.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너희가 세상에서는 아무런 환난도 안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할 수 있다. 하지만 담대하라. 왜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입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의인은 나의 삶에, 나의 말에 순종하는 자들은 고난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당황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나를 따라오는 자들은 고난을 당할 수도 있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예수님께 순종하는 삶에 고난도 따라올 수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고난당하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고난을 당할 때 아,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라고 결론 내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난은 예수님께 순종하며 예수님께 기뻐하는 삶을 살 때에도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저주라고 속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다른 사람들이 고난당할 때 그 고난을 보고 그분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저렇게 됐다라고 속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도 고난이 올 수 있고 아픔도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분들을 바라보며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어떤 환난이 찾아올지라도 예수님 주신 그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여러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그 승리하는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볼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지만 삶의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때로는 눈물이 있고, 때로는 넘어짐이 있고, 때로는 아픔이 있으며, 때로는 실수가 있고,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어려움을 경험할 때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게 하시고, 미리 말씀해 주신 예수님, 너희가 고난을 당할 때 당황하지 말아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기었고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 말씀 붙잡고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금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좁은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의 순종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신 분들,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에 만약 제자들처럼 풍랑을 만난 분들이 있다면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물 위를 걸어오셔서 그 배 위에 함께 오르시사 이 풍랑을 이겨가게 하시고 풍랑이 잠잠해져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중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자연의 질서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 뜻 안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음껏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 나라 확장의 큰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 많은 자들이 있습니까? 찾아와 주시고 모든 고통과 슬픔과 아픔이 기쁨과 감사가 되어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숙면하게 하시며 모든 아픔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역사해 주시고 올 한 해 우리의 식어진 영성이 회복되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잃어버린 양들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뜨겁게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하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특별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손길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기획하는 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기도로 준비할 때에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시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하시고 참여하는 모든 한 분 한 분마다 소원하고 소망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놀랍게 응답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며 회복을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 영성의 시간, 성령 충만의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픔을 당한 유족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그 빈자리를 채워주시고 장래 모든 절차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우리의 위로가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 위에 하늘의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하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